어, 학생이 아니야?
예.
이거 해가 돈 버네?
아직은 돈 못 벌어요.
언제 버는데?
그건 정해지지 않았어요.
모를걸? <laughs> 정해지질 않았어?
네.
언제 벌란 거는 꿈이구만. 옆집에 가서 그 엠비씨 아들하고. 케이비에스는 아이고 케이비에스도 먼저 해서 케이비에스가 먼저 했는데 유재석한테 밀려가지고 이제 케이비에스는 죽었는지 살지 모르겠네. <laughs> 유재석이는 어째 그렇게 인기가 좋냐? 욕심이 없어, 그자?
음.
욕심 부리면 안 돼. 너 돈 벌면 너 너무 다 하나?
방송 나오고 사람 많이 오지 않아요?
겁나게 온다 한 게 백 명 이상 온다 한다. 지금 하면 칠십 명 했어. 그래도 가는 사람도 많아. 그래 하루 백 명이 더 오는 거야 말하자면. 에?
음.
또 아도 뭘만 해야 우리 집에는 김치 주지, 밥 주지, <coughs> 라면 주지.
네. 돈 주고 사야 돼요.
어, 그런 게 촬영을 해갔지. 엠비씨 저기 케이비에스 그거 아침이 좋다 있잖아. <coughs> 그게 찍더라고. 넌 잘 모르지 지금. 어, 요래 끌, 끌어오르는 거. 요래 드는 것도 찍고 이러더라고 내가 본 게. 유재석이 그 라면 해가지고 가는 거 시청률이 얼마나 나왔노? 어? 대구에서 아는 아는 할매가 뭐 만평가 먼저게 아랫게 그렇다 해요. 지금 또 많아졌겠지. 이게 해가지고 가서 어? 떠야 된대야. 그냥 돈 주는 게 아니야. 뭐 저기 대전 또.
부산에서도.